여러분, 시간이 지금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최대한 시간을 활용하고 기회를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회라는 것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기회라는 게 우리 인생에 늘 날아오기도 합니다. 그 날아온 기회에 그때 어떻게 해요? 잡아야 되는 겁니다. 기회가 앞에 있을 때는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기회가 지나가면 어떻게 해요? 잡으려고 해도 잡히지 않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예배를 선택할 기회를 주셨죠. 이 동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찬양할 기회, 감사할 기회, 그 구속의 은혜에 반응할 기회, 가족을 사랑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이 기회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를 우리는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시간을 구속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의미 있게 채워야 되는 것이죠. 시간을 구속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간을 지으시고 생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걸 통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뜻의 방향을 맞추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시간을 사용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시간의 주인이 되는 삶을 사는 겁니다. 내 시간이, 내 삶이 내 것이 아니고, 아, 그렇구나. 나를 이 땅에 태어나시고 지금이라는 이 기회도 여기까지 살도록 하나님이 하셨고, 내가 이 삶 끝날 때도 나를 이끌어 영원한 그 아버지 천국의 집에 들어가실 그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삶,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충만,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남은 삶을, 시간을 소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겨울 앞에 오늘 바람만 탁 불어도 톡톡톡톡 떨어지는 오늘 이 낙엽을 보시면서 짧은 모래 인생 같은 우리 인생 길, 그런 짧은 인생임을 알고 더 겸허해지고 바르게 살고 시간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예수 믿게 하셨는지 그 뜻을 발견하면서 예배자로 찬양자로 남은 삶을 쫙 채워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